친애하는 친구에게 당신과 파트너 사이의 사랑이 여전히 깊은데도 불구하고 뭔가 친밀한 것이 부족하다고 조용히 궁금해 본 적이 있나요? 많은 남성들이 느끼고 있는 것처럼 에너지가 둔해지고 욕망이 줄어들며 감정적으로 멀어지는 것은 종종 놀랍게도 흔한 숨겨진 문제와 관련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문제는 해결 가능합니다. 혈액순환이 느려지기 시작하면 단순히 체력에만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닙니다. 자신감, 연결, 친밀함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이 비디오에서는 10가지 친숙한 과일, 일상적인 과일, 이 건강한 혈관을 지원하고 산화질소 수치를 높이며 활력과 친밀함을 다시 불러일으킬 수 있는 힘을 조용히 지니고 있다는 것을 탐구해 보겠습니다. 함께 탐험해 보아요. 사랑은 나이를 먹지 않는다고 하지만 때때로 당신의 몸은 동의하지 않습니다. 부산에서 은퇴한 71살의 선생님 재호 씨를 만나보세요. 그는 5년 전 배우자를 잃고 최근에 다시 데이트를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에너지는 떨어지고 친밀함이 낯설게 느껴집니다. 많은 남성들이 느끼는 것처럼 혈류가 좋지 않으면 낮은 에너지, 친밀함의 어려움, 감정적 단절의 숨겨진 원인 중 하나가 됩니다. 이는 단순히 노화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산소, 영양소, 활력이 필요한 곳에 도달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두 가지 소박한 과일 석류와 수박은 그 내적 흐름을 회복하는 데 도움을 주는 것으로 조용히 입증되었습니다. 한국과 지중해 문화에서 남성의 힘과 생식력을 상징하는 석류는 단순한 민속 이야기가 아닙니다. 캘리포니아 대학교의 임상시험에서는 매일 한 잔을 마시는 것이 산화질소 수치를 최대 30%까지 높인다고 밝혔습니다. 산화질소는 혈관을 이완시키고 확장시켜 혈액이 몸 전체, 특히 연결과 방출을 지원하는 중요한 부위로 쉽게 흐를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산화질소의 증가는 혈관 건강을 개선하고 노화한 남성의 친밀한 기능을 지원할 수 있습니다. 라고 국제 발기부전 연구 저널의 2022년 리뷰에서 말합니다. 매일 아침 무가당 석류 주스 한 작은 잔 약 150ml를 마시세요. 수박에는 시트룰린이라는 자연 화합물이 포함되어 있는데 이는 몸에서 아르기닌으로 전환되어 산화질소 생산에 필수적입니다. 텍사스 A&M 대학교의 연구에 따르면 수박을 규칙적으로 섭취하면 특정 약물의 이점을 모방할 수 있다고 합니다. 부작용 없이요. 수박의 시트룰린은 혈관 확장을 개선하고 노후 남성의 건강한 기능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라고 비뇨기과 타임지에 발표된 연구 결과에 따르면 매주 두세 조각의 신선한 수박을 즐기세요. 요거트 한 스푼과 함께 스무디로 만들어 추가적인 이점을 누릴 수 있습니다. 합성 치료제와 달리 석류와 수박은 당신의 몸과 함께 작용합니다. 더 중요한 것은 이 과일들이 희망을 제공합니다. 당신뿐만 아니라 사랑하는 사람들에게도요. 배우자들은 종종 이를 말하지 않지만 당신의 존재, 감정적인 따뜻함, 자신감, 에너지를 그리워합니다. 이는 당신을 고치려는 것이 아닙니다. 항상 거기에 있었던 것을 되찾는 것입니다. 재호 씨처럼 느껴본 적이 있다면 여전히 마음이 가득하지만 에너지를 회복하는 방법이 확신이 서지 않는다면 아래 숫자 하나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조용히 존중하며 함께 대화를 열어 서로를 지지합시다. 다음은 종종 무시되는 작은 과일 두 가지로 유연한 혈관과 지속적인 친밀함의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이들을 주간에 포함시키는 것이 얼마나 간단한지 믿지 못하실 겁니다. 탐험해 보아요. 재호 씨를 다시 만나봅시다. 석류와 수박의 이점을 배우고 희망을 느끼기 시작했지만 그의 딸은 아버지의 심장 건강을 걱정하며 부드럽게 심장도 돌보라고 상기시켰습니다. 친밀함과 순환은 감정적 웰빙뿐만 아니라 가족과 유산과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블루베리와 딸기가 중요합니다. 이들은 당신의 혈관에서 가장 중요한 곳에서 큰 효과를 발휘합니다. 블루베리는 슈퍼프루트로 불리며 깊은 파란색을 부여하는 안토시아닌이 풍부합니다. 안토시아닌은 내부 염증을 줄이고 혈관 내벽을 보호하며 혈액 흐름을 개선합니다. 특히 친밀함 연결 및 방출을 즐기는데 도움이 되는 부위로의 흐름을 개선합니다. 하버드 의과대학의 장기 연구에 따르면 블루베리를 규칙적으로 섭취한 남성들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심혈관 문제와 남성 성능 문제의 위험이 현저히 낮아졌습니다. 비슷하게 한국 노인학회는 건강한 내피 혈관의 내벽을 유지하는 것이 노인 남성에게 흔한 순환 관련 문제를 예방하는 핵심이라고 언급합니다. 아침 오트밀에 신선한 블루베리 한 줌 또는 냉동 블루베리를 넣어 스무디로 만들어 보세요. 화려한 레시피는 필요 없습니다. 단순한 것이 가장 좋습니다. 딸기는 비타민 C와 엘라직산이 풍부하여 다음과 같은 두 가지 화합물이 있습니다. 산화질소를 증가시켜 더 부드럽고 열린 혈관을 위해 콜라겐 생성을 지원하여 혈관의 탄력을 위해 시간이 지남에 따라 혈관벽의 분해를 줄입니다. 비타민C는 결합 조직을 강화하고 산화질소의 생체 이용 가능성을 개선합니다.
라고 서울대학교의 연구자들이 혈관 노화와의 연관성을 조사한 결과에 따르면 나이가 들수록 콜라겐 저장량이 줄어들어 혈관이 경직됩니다. 경직된 혈관은 순환이 나빠지고 에너지가 줄어들며 방출이나 연결을 달성하는 데 어려움을 겪습니다. 중간 크기의 딸기 3개에서 5개를 간식이나 디저트로 즐기세요. 견과류와 함께 조합하여 심장 건강을 더욱 높일 수 있습니다. 블루베리는 보호합니다. 딸기는 회복합니다. 함께 이들은 순환을 개선할 뿐만 아니라 자신감, 반응성, 감정적 존재감을 재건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처방전도 필요 없습니다. 압박도 없습니다. 단지 당신을 내부에서부터 영향하는 일상적인 행동들입니다. 다음 장으로 넘어가기 전에 당신이 할 수 있는 의미 있는 일이 있습니다. 당신이나 사랑하는 사람이 이 자연적인 베리 듀오로 혜택을 받을 수 있다면 아래의 숫자 2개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작은 걸음이지만 재호 씨처럼 또 다른 남성이 자신의 건강을 스스로 챙기도록 영감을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혼자 간직하지 마세요. 이 정보가 공감된다면 친구, 형제 또는 조용히 힘들어하는 사람과 공유하세요. 친절과 지식으로 침묵을 깨뜨립시다. 다음 과일 두 가지는 털이 있는 과일로 혈압을 낮추고 염증을 줄일 뿐만 아니라 내부에서부터 노화의 징후를 되돌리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제 계속 나아갑시다. 재호 씨를 다시 확인해 봅시다. 석류와 베리를 일상에 통합한 지 몇 달 후 그는 아침 산책이 더 이상 숨이 차지 않으며 파트너의 손을 더 자주 잡게 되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의사가 그의 혈압이 여전히 높다고 말했을 때 재호 씨는 깨달았습니다. 순환은 단순히 흐르는 것이 아니라 내면에서 심장에 압력을 가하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오늘의 키위와 적포도가 등장합니다. 이들은 이완된 혈관, 안정적인 압력, 그리고 감정적 및 신체적 연결을 위한 열쇠를 쥐고 있습니다. 키위는 비타민C, 칼륨 및 자연 항산화제가 풍부한 영양의 보고입니다. 오슬로 대학교의 연구에 따르면 하루에 두세 개의 키위를 섭취하는 것만으로도 노인들의 혈압을 현저히 낮출 수 있다고 합니다. 특정 약물과 비교할 수 있지만 어지러움이나 의존성과 같은 부작용은 없습니다. 한국 고혈압 학회에 따르면 거의 70%의 남성이 혈관 경직을 경험하며 이는 피로, 기억력 감소 및 친밀함에 대한 반응 저하에 기여합니다. 키위는 혈관벽을 이완시키고 유연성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하루에 2개의 키위를 아침 식사와 함께 드세요. 키위의 효소는 소화에도 도움이 되어 민감한 위에 좋은 선택입니다. 이제 적포도로 넘어갑니다. 많은 사람들이 모르는 사실은 적포도의 껍질에 있는 레스베라트롤이라는 자연 화합물이 심장을 보호하는 것 이상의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하버드 의과대학은 레스베라트롤이 내피줄기세포를 활성화하여 손상된 혈관을 복구하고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는 능력을 강조했습니다. 이는 에너지 저하와 단절을 겪고 있는 노인 남성에게 매우 중요합니다. 이는 산소 공급 개선, 친밀한 순간 동안의 신체적 반응 강화, 그리고 심리적 명료성을 높이는 것을 의미합니다. 건강한 혈류는 몸만큼이나 마음에도 이롭습니다. 적포도를 껍질째로 주 3-4번 간식으로 드세요. 또는 얼려서 만족스러운 심장 건강 간식으로 즐기세요. 키위는 압력을 낮추고 적포도는 시스템을 회복합니다. 함께 이들은 당신의 심장관계, 존재감 및 자아를 위한 일상적인 지지의 리듬을 만듭니다. 합성 치료제와 달리 이 과일들은 당신의 몸과 함께 작용하며 자연스럽고 부드럽고 지속 가능하게 작용합니다. 이제 개인적인 이야기를 해봅시다. 당신이나 소중한 사람이 고혈압과 싸운 적이 있다면 아래의 숫자 3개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장에서는 사과와 아보카도가 어떻게 호르몬 균형을 회복하고 욕망에 연료를 공급하는지 탐구할 것입니다. 함께 해주세요. 지속적인 활력을 향한 여정은 계속됩니다. 당신은 모든 단계에 걸쳐 그럴 자격이 있습니다. 부산의 71살 친구 재호 씨를 다시 만나봅시다. 최근 그는 친밀함에서 다시 강해지고 싶어 합니다. 이 갈망은 허영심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존재감과 감정적 친밀함의 미세한 힘에 관한 것입니다. 두 가지 과일 사과와 아보카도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사과는 도시락 필수품 그 이상입니다. 이들은 혈관의 내벽인 내피를 수리하고 보호하는 데 도움을 주는 플라보노이드인 퀘르세틴이 풍부합니다. 내피는 단순한 장벽이 아닙니다. 산소 혈액 및 에너지를 위한 당신의 몸의 교통 통제기입니다. 강하고 건강한 내피는 뇌 근육 및 친밀함과 방출을 경험하는 능력을 지원하는 부위로 더 나은 혈류를 의미합니다. 하버드 의과대학에서 발표된 리뷰에 따르면 식이 플라보노이드인 퀘르세틴은 내피 기능을 지원하고 노인에서 혈관 염증을 줄입니다. 퀘르세틴은 또한 강력한 항산화제로 작용하여 스트레스 관련 손상을 제거하고 나이가 들면서 자연적으로 감소하는 동맥의 유연성을 유지합니다. 신선하고 유기농 사과를 껍질째 선택하세요. 퀘르세틴이 대부분 있는 곳입니다. 오트밀에 썰어 넣거나 무염 견과류와 함께 드셔보세요.
이제 아보카도를 만나봅시다. 종종 채소로 오해받는 이 과일은 건강한 지방과 미네랄을 제공합니다. 아보카도는 단일 불포화 지방이 풍부하여 다음을 도와줍니다. LDL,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HDL, 좋은 콜레스테롤을 높이며 동맥 내 플라크 축적을 줄입니다. 한국심장학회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단일 불포화 지방을 규칙적으로 섭취한 70세 이상의 남성들은 혈관 경직률이 낮고 호르몬 조절이 더 잘 되었다고 합니다. 아보카도에는 칼륨이 포함되어 있어 혈관벽을 이완시키고 자연스럽게 건강한 혈압을 지원합니다. 이는 친밀한 순간 동안 몸이 반응할 수 있는 능력의 중요한 요소입니다. 하루에 아보카도 4분의 1에서 반 개를 샐러드, 통곡물 토스트 또는 스무디에 넣어 크리미한 식감을 더해보세요. 사과와 아보카도는 함께 독특한 시너지를 제공합니다. 사과의 퀘르세틴은 회복하고 보호합니다. 아보카도의 건강한 지방과 칼륨은 영양을 공급하고 지속시킵니다. 함께 이들은 단순히 혈류를 지원하는 것이 아니라 감정적 및 신체적 친밀함이 다시 번성할 수 있는 조건을 만듭니다. 이것은 꿈이 아닙니다. 이것은 생물학입니다. 당신의 몸과 함께 작용하는 간단한 일상적인 음식들로 복원됩니다. 여전히 이러한 변화가 정말 중요한지 궁금하다면 당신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물어보세요. 당신의 존재, 웃음, 터치. 그것은 당신이 아는 것보다 더 많은 의미를 가집니다. 당신이 다시 힘을 되찾을 준비가 되었다면 조용히 자연스럽게 당신의 방식으로 아래에 숫자 4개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설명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저 당신이 이 여정에 있다는 것을 알려주세요. 우리는 당신과 함께 이 길을 걸어갈 것입니다. 열대 과일의 변화를 준비하세요. 다음 장으로 넘어갑니다. 망고와 오렌지는 단순히 당신의 미각을 깨우는 것이 아니라 내부에서부터 당신의 몸을 깨우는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재호 씨를 다시 만나봅시다. 요즘 그는 더 가벼운 기분입니다. 그의 수면은 더 깊고 생각은 더 명확합니다. 하지만 의사가 새로운 문제를 제기합니다. 산화 스트레스. 여기에서 열대 과일들이 등장합니다. 맛있을 뿐만 아니라 이들은 방어자입니다. 그리고 70세 이상의 남성들에게 이들은 진정한 활력을 회복하는 데 필요한 누락된 조각이 될 수 있습니다. 강렬한 맛으로 잘 알려진 망고는 베타카로틴, 비타민 A, 비타민 C와 같은 강력한 영양소가 가득합니다. 이 모든 것은 자유 라디칼과 싸우는데 필수적입니다.
임상영양저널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베타카로틴과 비타민C 섭취는 노인에서 동맥 경직을 줄이고 혈관 반응성을 개선하는 것과 관련이 있습니다. 산화 스트레스가 줄어들면 혈관은 탄력 있고 열려 있으며 반응성이 유지되어 혈액이 뇌, 심장 그리고 친밀함과 남성의 방출에 관련된 부위로 자유롭게 흐를 수 있습니다. 망고는 면역체계, 피부의 탄력성, 심지어 눈 건강을 지원하여 우아한 노화를 위한 전반적인 챔피언이 됩니다. 점심 후에 반 개의 망고를 즐기세요. 샐러드에 다지거나 얼음과 물에 섞어 상쾌한 음료로 만들어 보세요. 오렌지는 비타민C로 잘 알려져 있지만 그 이면에는 더 많은 것이 작용하고 있습니다. 비타민C는 당신의 몸이 혈관을 강하고 유연하게 유지하는 단백질인 콜라겐을 생성하도록 돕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진정한 영웅은 오렌지의 흰 속 껍질과 주스에서 발견되는 독특한 플라보노이드인 헤스페리딘입니다. 헤스페리딘은 혈류를 개선하고 산화질소 수치를 지원하며 전반적인 혈관 기능을 향상시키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서울대학교 혈관의학과의 최근 연구에서는 헤스페리딘 섭취가 노화한 남성의 젊은 내피 성능을 유지하고 산화질소 생체 이용 가능성을 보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라고 결론지었습니다. 신선한 오렌지 주스 한 잔을 마시거나 아침 간식으로 중간 크기의 오렌지 하나를 드세요. 설탕이 첨가된 병에 담긴 주스는 피하세요. 망고는 보호합니다. 오렌지는 재건합니다. 함께 이들은 녹을 없애고 순환을 회복하며 감정적 및 신체적 연결을 자연스럽게 만드는 에너지를 새롭게 합니다. 부작용도 없습니다. 처방에 대해 속삭일 필요도 없습니다. 단지 당신의 몸과 존엄성을 존중하는 간단한 단계들입니다. 만약 당신이 내부의 녹을 없애고 더 살아있음을 느낄 준비가 되었다면 아래 숫자 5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당신은 단순히 참여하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조용히 다른 이들에게 행동을 취하도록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하루에 단 하나의 습관. 스무디 한 그릇 한 잔, 이 모든 과일을 결합하여 당신의 심장 호르몬 행복을 지원할 수 있다면 다음에는 아침에 쉽게 통합되어 회복과 자신감의 의식이 되는 강력한 과일 루틴을 만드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니 떠나지 마세요. 당신이 최고의 날들이 지나갔다고 느낀 적이 있다면 오늘 당신이 하는 일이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많은 힘을 지니고 있다는 진실을 붙잡아 두세요.
한국노인학회에 따르면 70세 이상의 남성들은 일관된 식이 및 운동 변화로 순환 호르몬 균형 인지 건강을 크게 개선할 수 있습니다. 이는 노화한 몸이 느리지만 필수 영양소를 흡수하고 꾸준한 루틴에 적응하는 데 더 효율적이기 때문입니다. 모든 것을 변화시킬 필요는 없습니다. 단지 시작하면 됩니다. 부드럽고 일관되며 의도적으로요. 이 시리즈에서 본 모든 과일, 석류, 수박, 블루베리, 딸기, 키위, 적포도, 사과, 아보카도, 망고, 오렌지는 한 가지 이유로 선택되었습니다. 당신의 몸이 다시 생명을 순환하도록 돕기 위해서입니다. 이들은 단순한 음식이 아닙니다. 이들은 다음을 위한 도구입니다. 혈류를 회복하고 세포에 산소와 영양소를 공급하며 정신의 명료성을 지원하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감정적으로 및 신체적으로 다시 연결하는 것입니다. 이런 당신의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피곤함 대신 차분한 에너지로 깨어나고 대화에서 더 많이 존재감을 느끼고 더 안정된 발걸음과 맑은 머리로 걷고 파트너의 눈을 바라보며 부끄러움이나 사과가 아니라 당신이 온전히 나타나고 있다는 자신감을 가지고 그 비전은 멀지 않습니다. 그리고 약물이나 복잡한 루틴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노인이 지속 가능한 습관을 채택하면 과일 섭취, 수분 공급, 저강도 운동과 같은 그 효과는 몇 주 안에 누적됩니다. 즉, 하루에 두세 번의 과일 섭취, 충분한 물, 하루에 6에서 8컵 식사 후 빠른 산책 열분도 중요합니다. 파트너와의 접촉 대화 또는 단순히 가까이 있는 시간. 이들은 큰 요구가 아닙니다. 생명을 주는 수익을 가져오는 작은 투자입니다. 우리는 모두 언젠가 시작할 거야 라고 말해왔습니다. 하지만 언젠가는 모호합니다. 사라집니다. 오늘은 확실합니다. 오늘은 당신의 것입니다. 오늘을 선택할 준비가 되었다면 단 하나의 작은 단계 아래에 숫자 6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망고를 자르든 산책을 하든 사랑하는 사람에게 연락하든 오늘의 행동이 내일의 변화를 만듭니다. 모든 것을 함께 가져올 수 있다면 맛, 영양, 에너지, 친밀함, 하루의 습관으로 계속 함께 해주세요. 다음 장에서는 당신의 새로운 좋아하는 의식이 될 수 있는 스무디 블렌드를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당신의 몸을 강화하고 마음을 진정시키며 그리워했던 불꽃을 되살려 줄 것입니다. 이 여정은 젊음을 되찾는 것이 아니라 가장 중요한 삶의 단계에서 활력, 존엄성, 욕망과 다시 연결하는 것이었습니다. 한숨을 쉬고 우리가 함께 만들어낸 것을 살펴봅시다.
석류와 수박은 자연스럽게 산화질소를 높이고 더 나은 순환을 위한 문을 여는 방법을 보여주었습니다. 블루베리와 딸기는 혈관을 보호하여 내부 경로의 유연성과 힘을 되찾아 주었습니다. 키위와 적포도는 압력을 줄이고 내부에서 치유하며 혈관을 맑고 반응성이 있도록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었습니다. 사과와 아보카도는 일상적인 음식이 비범한 보호를 제공할 수 있음을 상기시켜 주었습니다. 심장 건강과 감정적 안정성을 촉진합니다. 망고와 오렌지는 산화 스트레스에 맞서 싸우며 오래된 에너지와 회복력을 깨웁니다. 이들은 단순한 영양 정보가 아닙니다. 이들은 선택입니다. 당신의 몸이 여전히 듣고 여전히 치유되며 여전히 명확성과 연결을 위해 당신에게 봉사하고 싶어 한다는 매일의 상기입니다. 당신이 올바른 지원을 제공한다면요. 이 비디오는 트렌드나 속임수 마법의 치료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의 몸을 다시 신뢰하는 것이었습니다. 부끄러움을 이해로, 침묵을 행동으로 바꾸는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나이가 들어서는 친밀함이 단순히 육체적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감정적입니다. 그것은 보이는 것입니다. 가치 있게 여겨지는 것입니다. 여전히 파트너의 손을 잡거나 새로운 사람과 새롭게 시작할 용기를 가지는 것입니다. 당신이 되어온 남자를 존중하는 것이지 한때의 남자를 애도하는 것이 아닙니다. 다음에 일어나는 일은 시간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당신에게 달려있습니다. 과일 한 입으로 시작하세요. 존재의 순간 하나로 시작하세요. 당신의 몸 관계 그리고 자신을 돌보려는 진심 어린 노력으로 시작하세요. 이 여정에서 하나라도 배우신 것이 있다면 아래 댓글로 당신의 생각을 나눠주세요. 우리는 당신의 솔직함을 환영합니다. 이곳은 단순한 채널이 아닙니다. 이것은 커뮤니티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당신과 함께 걸어갈 것입니다. 한 걸음씩 하루하루. 이 비디오가 당신에게 감동을 주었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이 메시지를 들어야 할 친구나 형제와 공유하세요. 구독하고 알림벨을 눌러주세요. 다음에 나오는 것이 당신의 치유 힘, 그리고 이야기에 있어 다음 단계가 될 수 있습니다.